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오늘 책을 사러 갔다가 광복절 기념 한정 위안부 희망 나비 마음 배지 두 번째 작품을 하나 샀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기도하는 소녀가 있죠. 위안부 피해 할머니가 한 분이라도 살아계실 때 위안부 재협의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의미고요. 노랑나비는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나비는 영혼을 의미한대요. 노랑나비는 할머니들에 대한 존경과 사랑, 희망을 담아 돌아가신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 추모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진달래꽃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도 표현합니다. 아름답던 소녀 시절과 그리고 또 가족과 이별했지만 우리들 가슴에 아름답게 다시 피어난 할머님들을 응원하는 의미입니다. 이 배지를 하나 사고 가슴에 한 달아보니까 그 할머님들의 마음이 전해져서 같이 무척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같은 여성으로서 시대적 배경을 잘못하고 나서 그 아픈 상처를 아직도 가지고 계시는 할머님들이 힘내고요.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께 명예와 인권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많이 동참해 주시고요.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 분들이 생존해 계신 분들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꼭 여성으로서가 아니고 한 국민으로서 이 땅에서 전쟁의 피해자로서 절대로 남아서는 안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 한 번쯤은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